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네.
2023년 음력 10월이 가지고 있는 운인데요.
네. 네.
음력 10월 달에 주의할 점과 받아들여야할 점이 따로 있을까요, 선생님?
네네네, 그쵸. 자, 이제 2023년 들어와서 이제 정확히 이제 추수를 하는 계절이죠. 가을이죠. 정확히 이제 가을인데, 이제 보통 이제 음력 10월이 되면 상달이라고 표현을 해서 이제 음력 10월에는 막 이제 재수, 운맞이, 이제 자기 각자의 운, 아니면 뭐 가정의 운, 아니면 집안의 어떤 그런 안녕을 기원하는 그런 제를 지내고 옛날부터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상달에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이제 운을 기원하고 안녕을, 가함한사성을 막 염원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내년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음력 10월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격 중에 하나는 이제 추수를 하는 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풍성하겠죠? 이제 풍성한 이제 수확과 함께 더불어서 더 내려오는 그런 유리를 보면 신과 인간이 함께 이제 만나서 이제 즐기는 그런 달, 그리고 그런 것들로 하여금 신이 인간에게 주는 즐거움, 그리고 인간이 가져야 갈 행복과 어떤 여러 가지를 염원하는 최고의 달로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높은 달이기도 하고, 또 음력 10월이 가지고 있는 삶에 우리한테 주는 의미 자체가 굉장히 둥글둥글, 그리고 뭔가 모가나지 않은 달이라 하여서 이제 되게 가득 채워지고 어떤 풍만하고 풍성하기도 하고 그런 한가위의 뜻도 8월 달부터 가지고 있는 쭉 이어져서 10월 달까지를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부터 하반기 본격적인 이제 운에 들어오면서 이제 음력 9월까지는 음력 9월이 가지고 있는 성격 자체가 약간 기복이 좀 있어요. 그래서 기복이 있는 달은 또 인간에게 미쳐지는 영향도 굉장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음력 9월이 딱 지나가고 나서 10월이 다가오기 전에 아니면 10월 초에, 그래서 많은 본인 스스로가 운을 개척하고 컨트롤하고 운을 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자, 근데 음력 10월이 주는 즐거움 중에 하나는 어떤 금전, 여러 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격들을 컨트롤할 수 있고, 그리고 음력 10월 자체가 사람보다도 굉장히 높게 운을 다스리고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일반 사람들도 어떤 10월이 가지고 있는 그런 운을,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하는 게 이제 1년에 12달 안에서는 이 10월 달이 가장 최고의 달로 꼽혀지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해야 될 점은 지금 우리나라의 경기 자체가 너무 좋지 않고, 그리고 막 전 세계 중에서도 막 전쟁이 나고 사람이 죽고 좋은 해였는데, 정말 좋은 해였지만 계묘년이 가지고 있는 좋은 해였지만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장기화가 되면서 너무나 열악한 환경에 이제 우리나라가 결국은 지금 코너까지 몰려지는 그런 상황에서 국민들에게 가지고 있는 어떤 피해의 영향의 수치가 굉장히 높은 걸로 나타나 있는데요. 주의해야 될 점은 그겁니다. 이 10월 달이 주는 굉장히 즐거움도 있고 행복도 있고 기쁨도 있고, 이 10월 달이 가지고 있는 운 안에는 그리고 많은 걸 선사하고 기회를 주고 열어주기도 하죠. 단지 이제 내가 이런 달이라 그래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현실에 맞춰서 움직임을 주되 내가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게 뭔지, 그리고 내가 뒤떨어져 가는 그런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지금의 우리 시대는 너무 빨리빨리 앞서 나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의 우리 시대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옛날 2022년도보다 너무 빨리 다가오고 있고, 너무 많이 힘들어져 가고 있고, 너무 이런 핸드폰이 발달이 되면서 유튜브가 너무 늘어나면서 사람들이 지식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너무 터무니없이, 그리고 인건비나 어떤 인력난으로 포함해서 사람들한테 주는 돈이 너무 현저히 이게 좁아졌기 때문에 정말 로보트의 시대가 이제 곧 다가오늘 하고 싶을 정도로 이제 막 걸어가다가 보면은 막 무인 카페나 막 무인 점포나 무인 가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그거죠. 솔직히 물론 최첨단의 시대가 되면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노력도 들어가야 된다 이거죠. 내 노력 없이는 이 10월 달이 가지고 있는 운을 전부 받아먹을 수 없어요. 자, 이런 사람들인 거죠. 내가 2023년도에 하반기 때 대운이 가지고 있는데 이 대운이 양력 10월하고 맞닥뜨려서 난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고 운이 들어오고 어떤 기회가 들어오고 금전은 열리고 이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 10월 달이 가지고 있는 운 자체를 기회를 보고 포착을 해야 되는 거지. 그 기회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허황된 생각, 그리고 약간 금전을 따라가는 사람, 그리고 그 금전을 잡기 위해서 좀 약간 맹목적으로 투자를 하고 하는 사람은 결국은 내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의 시대는 내가 조금 주고 조금 먹고 먹고 하더라도 이거를 장기화로 생각을 한다면 내가 많이 투자하고 많이 가져가는 생각은 버리고 내가 조금 던지고 조금 먹는 것을 선호하되 이거를 꾸준히 한다면 이게 불어나고 불어나고 불어나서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런 운이 차곡차곡 정립이 된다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직장 10월 달이 가지고 있는 주의해야 될 점은 많은 기회를 폭넓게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주겠지만 그 운이 내가 자만, 오만, 그리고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 항상 건너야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못하면 자칫, 자칫 앞만 보고 가다 보니까 양옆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앞만 보고 가다 보면 뒤를 볼 수 없죠. 그러다 보면 내가 잃게 돼요. 가지고 있던 것조차 잃게 되니까 이런 것들을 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좀 주의를 해야 될 점이 있는 거고, 나중에 이제 영상이 이제 이 영상 말고 뒤에 오는 영상 중에 이제 2024년을 이제 맞이하는 영상도 있을 테고, 2023년에 이제 나머지 달에도 되게 주의해야 될 띠들이 있는데, 이제 10월 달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대인관계입니다. 대인관계. 이 양력, 음력 10월이 가지고 있는 운 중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내가 많은 사람을 거머쥐되 이 많은 사람들의 한 분 한 분을 되게 소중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자칫 자만, 오만, 그리고 그런 거만하다 보면 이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많이 주고 많이 가져가는 달이 또 이 10월 달의 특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어서 살아가는 데에서 조금 지혜를 발휘하고 어리석지 않은 그런 현명한 부분만 개입을 시켜주고 부여를 시켜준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운은 어느 순간 어느 날 갑자기 열려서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런 기회를 맞닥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음력 10월은 정말 옛날부터 많은 제를 지냈고 하늘에다가도 지냈고 그리고 집에서도 지냈고 조상에게도 지내고 정말 가지각색으로 제사를 지내고 그랬는데요. 음력 10월이 주는 그런 기쁨을 꼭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음력 10월에는 많은 사람들이 제를 올리고 운맞이를 하고 제수맞이를 하고 운을 컨트롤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항상 염두를 해주시고, 그리고 음력 10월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의해야 될 점만 잘 포착해서 내가 살짝만 옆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반드시 그렇게만 해주시면 본인들께서도 원하시는 것을 이룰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